인문계야 자연계야, 내가 하고 싶은 전공이 있는데 수학 때문에 해 마라 막 이런 고민들을 2022년 편입이 1년 남은 시점에서 아직까지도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가 그 고민 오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2021년 일반 편입 TO가 발표된 대학교에 한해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아주대 인문계 63명, 자연계 163명, 세종대 인문계 63명, 자연계 175명, 서강대 인문계 48명, 자연계 35명, 동국대 인문계 91명, 자연계 99명, 강원대 인문계 12명, 자연계 24명, 경희대 인문계 167명, 자연계 106명, 이화여대 인문계 78명, 자연계 111명, 동원대 인문계 14명, 자연계 16명, 연세대 인문계 62명, 자연계 111명, 건국대 인문계 92명, 248명.
자, 자료를 보시면 대체적으로 자연계가 더 TO가 많다는 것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유는 왜일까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공대는 남자가 비율이 더 많죠. 그럼 남자들이 2학년 때 어딜 갑니까? 대부분 군대를 가죠. 어이가 없네. 자, 그러면 TO만 가지고 이게 낫다 저게 낫다 하긴 좀 그러니까 한 가지 예시를 드려볼게요. 자, 우리 고등학교 때 문과가 많나요? 이과가 많나요? 문과가 많죠. 편입시장이라고 다를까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자, 인문계는 TO가 적은데 지원율도 많아. 심지어 영어 유학파들이 막 드글드글해. 근데 편입수학 때문에 막 고민이시라고요? 고민하지 마세요. 편입수학은 기초 미적분 단계만 잘 지나가게 되면은 문제 유형별 공식을 암기하여 푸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이걸 몰라가지고 막 나는 수학을 잘 못하고 막 이렇게 쭈구리가 돼가지고, 자, 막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자연계로 가고 싶은데 수학 때문에 고민이 되셨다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